강원도 양양 산불이 오일 오전 중에 큰 불길은 잡혔으나 정오쯤 강풍을 타고 양양읍 화일리 인가 쪽으로 무섭게 내려왔습니다. 화일리 일반 남정자 시댁은 산의 칠부 능선쯤 하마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므로 속초 영랑파출소 소방관 몇 분이서 인가를 지키기 위해 마을 주민과 함께 차분히 준비를 했습니다.
에, 아까는 헬기에 와서 불을 좀 껐어. 껐는데 저 뭐야 바람이 자기 때문에 불이 뭐야 주춤하더라고. 근데 지금 바람이 새로 부니까는 불이 재발되는구만요.
끌 수가 없어. 바람이 하도 씻어. 바람이 뭐 사람이 막 날아가겠는데 뭐. 어, 지금 소방차를 세 대씩 막 동원시켜 옆에 대기시켜 놨는데 그게 뭐 끌지 안 끌지는 지금 아직 미지수요.
뒷산에서 불길은 초속 이십 미터가 넘는 강풍을 타고 도깨비불처럼 양쪽에서 대나무 숲을 태우는 소리, 뒷전을 때리면서 한꺼번에 삼킬 듯한 기세로 인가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소방관들의 민첩하고 준비된 행동으로 불길이 근거리에 왔을 때 물대포는 어김없이 하마의 뿌리를 공략했습니다. 북쪽의 불길을 잡으면 동쪽에서 나타나고 양쪽으로 나누어져 최대한 물을 아껴야 하는 삼중고로 하마와 싸워야 했습니다. 이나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긴박한 순간에 초대형 헬기가 몇 분 간격으로 연달아 물을 부었습니다. 어려운 고비는 몇 번 더 있었지만 소방관들의 침착하고 숙련된 대응으로 하마와 네 시간여의 싸움으로 귀중한 인가를 지켰습니다. kbs 명예뉴스 브이제이 이무희입니다.